교회는 주님의 신부인데 너무 형편없이 되었습니다. 세상은 교회를 손가락질합니다.
그런데 하나님의 교회에 건물을 판 교회가 한두 곳이 아니라면서요.
돈 문제란 답이 28%로 가장 많았습니다.
현재까지 확인된 피해 금액만 200억여 원에 달합니다.
심지어 성범죄를 저질러도
대부업자 신 씨는 교인들에게 상품권
교회를 떠나거나 떠나고 싶은 청년이
문제없이 목회 활동을 계속할 수
를 주고받으며 몸싸움을 벌이는 사람들.
절반이 넘는 시대.
소금과 빛이기는커녕 세상을 어둡게 하고 썩어가는 세상을 막지도 못합니다. 있으나마나한 교회가 되었습니다. 부끄럽습니다. 주님께 너무 미안한 마음뿐입니다. 다 우리가 잘못한 것입니다. 이제 우리 다 같이 모여서 회개합시다. 함께 모여주십시오.